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고 즐거운 예수님이랑 나랑 큐티 시간이에요. 오늘은 4월 6일 수요일입니다. 신나게 찬양하고 큐티 시작할게요. 큐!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다 같이 기도할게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축복해요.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두 손 펴서 우리 친구들 축복해주세요. 하나님은 너에게 힘이 퐁퐁 솟아나게 해주신단다. 전도사님이랑 같이 오늘 큐티 제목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으쌰으쌰 힘을 주세요. 으쌰으쌰 힘을 주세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묵상해 볼게요. 전도사님이 먼저 말씀 읽어줄게요. 에스라 5장 2절 말씀이에요. 그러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 하나님의 집을 다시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예언자들이 그들과 함께하며 도왔습니다. 에스라 5장 2절 말씀. 아멘.
말씀 쫑긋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두 귀는 쫑긋하고 두 눈은 반짝반짝하고 두 손은 예쁘게 무릎에 얹어서 성경 이야기 들어볼게요.
하나님은 성전 짓는 것을 멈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보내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와 함께하니 성전을 지어라. 힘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힘을 얻어 으쌰으쌰 성전을 다시 짓기 시작했어요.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하나님이 힘을 주시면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힘을 주세요. 아멘. 뒷장 넘겨서 말씀 퐁당 시간이에요. 아래 그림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할 수 있어 라고 힘차게 말하며 책 뒤에 있는 힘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아래 그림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할 수 있어 라고 힘차게 말하며 책 뒤에 있는 이 힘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이 여자친구는 친구들 앞에서 발표하는 게 너무너무 두렵고 떨리나 봐요. 땀을 뻘뻘 흘리고 있어요. 우리 한번 크게 외치고 스티커를 붙여줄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할 수 있어. 아, 이 친구는 예수님 믿으세요. 전도하려고 하는데 너무너무 무서운가 봐요. 우리 힘이 필요한 것 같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할 수 있어. 한번 외쳐주고 스티커를 붙여줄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할 수 있어. 이 남자친구는 피아노 대회를 나갔나 봐요. 그런데 너무너무 떨리나 봐요. 땀을 뻘뻘 흘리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 응원을 한번 해줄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할 수 있어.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아멘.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힘을 주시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요.
흐린 글씨 힘. 전도사님이랑 같이 따라 써봐요.
힘. 하나님이 힘을 주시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요. 아멘.
친구들, 우리가 지쳐서 포기하고 힘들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 힘을 주세요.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면 우리는 다시 힘을 내서 해낼 수 있대요. 우리 친구들 힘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요. 다 같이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 저에게 힘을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부모님들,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아이의 어깨에 손을 올리고 기도해 주세요. 우리 아이가 어떤 어려움이 찾아와도 하나님의 말씀에 힘을 얻어 이겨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큐티 너무너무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친구들은 힘을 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힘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언제나 힘을 내는 친구들 되세요. 친구들 내일 또 만나요. 안녕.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은 내 소유이다. 내가 행동할 그날에 그들은 특별한 내 소유가 될 것이다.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끼는 것처럼 내가 그들을 아낄 것이다. 말라기 3장 17절 말씀 아멘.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은 내 소유이다.
내가 행동할 그날에 그들은 특별한 내 소유가 될 것이다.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끼는 것처럼 내가 그들을 아낄 것이다. 말라기 3장 17절 말씀.
4월 6일 큐티 마쳤어요. 스티커 붙여주세요. 짠! 스티커 붙였나요? 잘했어요.